와. 콩 여러분 안녕하세요, 상혁입니다. <laughs> 지금은 토요일 아침 여덟 시 사십구 분 서울역 갈 거예요. 어머니가 고향에서 올라오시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저는 오전에 헬스장 와가지고 운동 마치고 제 어머니 모시러 가려고 합니다. 저희 어머니랑 이따 같이 인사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laughs>
마스크 끼고 왔잖아.
왜?
기차에서 사람들 알아볼까 싶어. 어제도 모임하는데 안주 한 사라 주시고.
어. 진짜?
응.
어디서?
거기가 앞산 바로 밑에 가면 제목이 거야, 거.
거. 서울 오신 소감이 어떠십니까?
아, 새벽에 못 일어날까 싶어 알람을 맞, 세 개 맞추고 일어났는데 설레입니다.
아, 엄마 어제 저녁에 술 먹었지?
아들 보러 온다고. 어. 그렇게.
안진백타.
응.
잘했다, 고생했다 엄마. 자, 출발해 보겠습니다. 오늘 네, 잘해보겠습니다. 이따가.
화이팅!
아, 진짜 너무 힘들다. <laughs> 지금 요건 이제 부성이 줄 거. 바깥에는 테, 테이프 뜯는 소리. 여러분 진짜 지금 어수선하죠? 예, 맞습니다. 오프닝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어머니가 서울로 올라오셨습니다. 왜냐면 오늘 저 이사갑니다. 사 년간 정들었던 집인데 이제 계약이 끝이 나가지고 오늘 이사를 가게 됐고, 제가 이사를 처음 왔을 때도 어머니가 올라와 주셨는데도 아직도 제가 애 같나 봐요. <laughs> 그래서 이번에도 이렇게 올라와 주셔가지고 같이 도와주신다고 하셨는데, 뭐 하, 보여드릴 건 없고 제가 마지막으로 저희 집에서 남겨놨었던 이사 가기 전에 요 공간입니다. 얘가 제일 애정했던 공간인데, 뭐 실버 버튼, 골드 버튼, 넷플릭스 나갔던 거, 뭐 유튜브에서 받은 굿즈들, 헌혈 오십 번 하고 받은 적십자 금장. 아, 엄마 잠깐만 와봐봐. 내가 여기 이사 왔을 때도 엄마가 있었고 이번에도 왔잖아.
음.
근데 왜 왔어?
아들 이사의 첫 집에서는 엄마도 첫날 밤을 같이 자야 되고 살았는 집도 마지막 날 또 자고 가야 그 의미가 이제 평소에는 이제 자주 못 오니까 야 일도 바쁘고 여기서 그래도 좋았잖아.
<laughs> 어... 음. 음.
돈도 많이 벌고.
음.
<laughs> 예, 예,
어.
일 번.
어, 일 번 돈도 많이 벌고 여러 좋은 인맥들도 만났고 부성이도 만났지.
예, 예, 예.
맞아요,
그치, 그치.
응,
맞아요, 맞아요.
예.
응. 인복이 사람 만나는 게 난 제일 중요하다 생각하거든.
맞아, 맞아.
그게 또 새로 가는 집도 어제 비도 와줬잖아. 응, 엄청 좋았어.
어, 저도 그 생각했어요. 예, 예.
그래, 그러고 밤에 좋더라고 기분이.
그래서, 그래서 제가 지금 머무는 곳이 마포인데 터가 너무 좋아가지고 저는 또다시 마포로 어, 그냥 살짝 가까이 이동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사 갔을 때는 국룰이 중국집 아닙니까? 먹방까지 엄마랑 쫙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어머니랑 함께 오늘 이사를 <laughs> 성공적으로 <laughs>
응. 잘해볼 새 집으로.
예, 프로가 아니라서 마이크가 물렸는데 <laughs> 네, 잘해보겠습니다.
<laughs> 앉아도 돼. 아.
여러분, 여기는 제가 영상을 업로드하고 그리고 방송을 가끔씩 라이브를 진행하는 스튜디오 같은 공간이었는데요. 시청자분들이 궁금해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마지막으로 여기를 담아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보셔서 아시겠지만 저는 오늘 아정당 이사라는 곳에서 이사를 하고 있는데요. 다들 엄청 프로페셔널하고 손이 진짜 빠르세요. 포장도 꼼꼼한데 생각보다 속도가 더더 빠르게 진행되고 있어. 부성아, 니 아정당 들어봤지?
네.
보통은 이제 많은 분들께서 아정당 하면 이제 정수기라든가 인터넷 전문으로 알고 있는데 이사랑 청소로도 유명한 홈서비스 전문 기업이더라고요. 저는 아무래도 이런 컴퓨터라든가 뭐 마이크 그리고 이런 캠 같은 것들도 고가잖아요. 이것뿐만 아니라 집안에 있는 것들이 방송을 위해서 촬영을 위해서 되게 고가들이 많은데 가장 걱정됐어요, 이게. 아, 이거를 설치를 잘 해주실 수 있을까? 근데 요거까지도 완벽하게 해주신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오늘 이렇게 아정당과 함께하게 된 이유는 진짜 대박인 게 이게 물건이 하나라도 부서지면 당일날 백 퍼센트 취소도 가능하고 백 퍼센트 환불까지도 해준다고 하더라고.
어.
그래서 그게 진짜 어, 대박인 것 같다고.
오, 와, 이건 최고지.
요게 이제 보장이사 서비스가 있는 건데 그만큼 자신 있다는 거겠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도 드리면서 이사의 도움까지 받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이사 끝났습니다. 아, 근데 왜 사람들이 아정당 아정당 하는지 알 것 같습니다. 진짜 빠르게 끝났어요. 제가 그 엘리베이터를 오늘 오전 아홉 시부터 세 시까지 이렇게 예약을 해놨는데 딱 반 정도 하고 조금 더 걸렸어요. 세 시간 반 만에 이동부터 세팅까지 다 끝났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이 시간대에 배달을 시킬 거라고 생각 못 했는데 이제 주문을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짜장면?
어, 나 짜장면.
짜장면. 어, 오케이. 부성이는 쟁반짜장, 저는 간짜장으로다가.
네, 제가 맞췄.
원래 또 이사 간 날에는 짜장면 필수 아니겠습니까? 솔직히 오늘 좀 떡볶이 땡겼거든요. <laughs> 어, 하지만 짜장면을 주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셨구나.
자, 여러분들 이사 계획 있으신 분들은 아정당 진짜 추천드리겠습니다. 어, 이사는 또 몇 년, 어떻게 보면 십 년에 한 번씩 할 수도 있는 큰 행사잖아요. 그런 것들을 좀 더 좋은 회사랑 성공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아정당 강력 추천드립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좋아! 아정당 이사 좋아! <laughs> 자, 여러분 이사가 마무리되었고 저희 이제 주문한 음식이 다 왔습니다. 자, 지금 보이진 않지만 여기에 부성이의 쟁반 짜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잡채밥, 어, 서비스 군만두, 볶음 짬뽕, 간짜장 곱빼기, 탕수육 대짜, 깐풍새우, 차돌 짬뽕, 엄마는 그냥 일반 짜장면. 이게 촬영하는데 사실 좀 뭔가 여러분들은 먹는 것만 보잖아요. 소요되는 시간들이 있거든요. 지금 힘들어하고 계세요. 지금 오늘 너무 고생하셔가지고. <laughs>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음, 무리하지 마니.
음, 맛있다.
<laughs> 어, 우리 동네에서 진짜 맛있는 집이거든. 실제로 내가 가서 촬영도 했어. 어, 이 매장도 있거든, 홀 매장도.
어, 어.
어.
음. 그냥 다 먹었어.
음.
저녁을 위해서 참아야 돼.
와. 부성이 힘들어 보인다 지금. 얼굴이 부성이.
아유, 구성장 다 먹겠다.
어. 음. 음.
그래서 저 쟁반 짜장을 시켰어요.
음.
음.
다 비벼져 있는 거.
제가 딱 한 입만 맛있겠다고 부성이 같이 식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 오늘 좋은 날이기 때문에. 음.
와, 음, 맛있나?
음, 말이 필요 없다.
부장님 뭐라? 네. 음. 음.
음. 음.
향수 별로지?
다른 것도 맛있다.
음. 근데 왜 음 하는데? 주작 방송, 주작 방송. 이거 오늘 오늘 너무 딱딱하게 튀겨졌네.
어,
음, 그래서 음, 부먹이 맞다.
부먹이 낫겠네, 훨씬.
음, 음. 이삿날에는 이런 소리가 들려야 한다. 후루룩 후루룩 후루룩.
음,
음.
맛있지?
네.
음.
와,
음. 제일 맛있다.
엄청 딱딱하지?
어, 너무 아까워.
음, 음. 차돌 짬뽕이 국물이 찐득하게 보이는 게 이거 질길 거거든요. 와. 와.
와,
깐풍기 대박.
엄마 깐풍새우.
깐풍 새우.
음.
음, 맛있다.
와. 난 진짜 짬뽕은 이렇게 고기 베이스의 묵직한 맛이 좋아. 그 해물의 시원한 맛보다.
음, 예, 예, 확실히.
아.
국물 한 숟가락 먹어봐도 돼?
음, 엄마.
음, 진짜 맛있게 먹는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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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지?
음.
묵직한 게. 싹 올려가. 와.
엄마 내 저녁 못 먹겠는데? 이래 많이 먹으면?
음.
입 한번 딱.
그냥 그래도 지금이 중요하다.
맞아.
아, 탕수육이 아깝네. 이거 비싸게 주고 샀는데.
맛은 맛있는데 튀김이 좀.
음.
음.
아, 내가 좀 짜, 짜장 짬뽕이 맛있어서 참습니다. 음. 엄마,
음.
오늘 이사했잖아.
음.
어때?
음. 짐 정리하고 나니까 집이 넓어서 좋고 공간 활용이 넓으니까 구조도 이쁘고 마음에 들고 들어올 때 푸근한 마음이 들었어.
응. 응, 오늘 이사를 내가 이삿짐 센터를 불렀잖아.
어.
거긴 어떤 것 같은데? 사실 엄마가 더 많이 마주쳤잖아, 그분들이랑.
어, 나는 보니까 나 이렇게 뒷정리까지 말끔하게 해주시는 분 나 처음 봤다. 입 띄는 부분은 무조건 다 해주고
음.
음.
한 번 더 확인하라 하고 친, 친절하시고.
음. 약간 내가 미안할 정도던데. 아, 이거 뗄까요?
음.
아, 붙일까요? 아, 다 해줄게요. 막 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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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니까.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음,
어.
맞아.
음.
아, 그래서 아니, 이렇게 두십시오. 제가 하겠습니다.
침대고 소파고 놓는데 먼지 하나하나 다 닦고 청소기로 다 빨아당기고.
이런 분 아정당입니다. <laughs> 아정당의 장점에 대해서 조금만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저처럼 이사할 때 보통 인터넷이나 정수기 바꾸시는 분들 많잖아요. 근데 약정이 끝난 인터넷, 정수기, 휴대폰을 그냥 가만 놔두면 최대 백이십팔만 원 정도 손해라고 하더라고요. 설치 당일날 지원금을 입금해주고 이 돈이 약정이 끝날 때마다 꼬박꼬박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요게 법으로 정해진 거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이거는 당연히 챙겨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아정당이 진짜 좋은 게 삼백육십오 일 상담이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딴 데보다 혜택이 적거나 하면은 다 배상을 해준대. 어, 어.
어,
그러니까 우리가 일장이다 요런 마인드인 거지. 이사 청소부터 인터넷 정수기 카드까지
구독자 여러분, 아정당 하게 받으세요.
받으세요. <laughs> 아정당 좋아.
하게 좋아요. <laughs> 다시 할까?
아니다 아니다.
좋았어요.
잘했다 잘.
너무 좋았어요.
배부르시면 좀 쉬고 오셔도 됩니다.
응. 응, 나 이제 이 짜장면 응, 들고 나갈게.
엄마, 우리 저희 어머니 임무는 마무리 되셨습니다. 예. 자, 이제 혼자서 거하게 한 상 먹어보겠습니다. 이번에 볶음 짬뽕으로다가. 와, 이, 이게 진짜 와.
오, 짬뽕류가 좀.
음. 와, 깔깔하네.
와, 와, 죽인다 여기. 아, 식사류들은 다 짱이다. 제가 진짜로 안 시켜 먹는 건데 여러분 매번 중국집 먹으면서 똑같은 것만 먹어가지고 잡채밥 한번 시켜봤습니다. 여기는 약간 고추기름으로 싹 맛을 냈네요. 참 그래요. <laughs> 아, 근데 진짜 이번 주 진짜 힘들었어요. 하는 것도 많은데 제가 혼자 살지만 옛날에 어렸을 때처럼 자취 같은 개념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한 삼, 사인 가정보다 더 많은 짐을 가지고 있어 버리니까 와, 이사 그 도움을 못 받았으면 진짜 힘들었을 어.
진짜 그, 아,
와, 도움 받았는데도 이렇게 힘든데.
예, 예, 진짜로.
<laughs> 와, 이 집은 진짜로 요리는 조금 파인데 식사류는 엄청 맛있네. 만두는 갓 했으니까. 어. 제가 상호는 말하지, 말하지 않겠습니다. <laughs> 음, 이거는 내가 봤을 때는 짜장을 넣어 먹어야겠다. 음. 원래 저희 엄마가 진짜 잘 못 드시거든요. 근데 어제 내가 오늘 맛있는 거 저녁에 사준다 했단 말이야. 닭가슴살 드시더라고. <laughs> 오늘 폭발하신 거야.
아, 내 양반, 내 양반이야.
아니야. 아니야, 엄마.
내가 어린이야 이거 간식 팔다 이가.
만렙 천단 기준으로 팔 단이지. 와, 뭐 어떤 느낌이냐면 요리부랑 식사부를 만드는 요리사가 따로 있는 느낌이야. 그 정도로 얘네가 차이 갭이 너무 크다. 어. 와.
라스트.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어머니랑 함께 이사 후 중국집 먹방까지 해봤는데요. 그동안 열심히 해왔고 여러분들께서 많이 좋아해 주셔가지고 조금 더 어, 나은 집으로 올 수 있게 됐습니다. 앞으로는 그래서 촬영을 하는 스튜디오가 전이랑은 조금은 바뀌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아정란 덕분에 너무 깔끔하게 이사 잘했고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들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더 맛있는 먹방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끝! 다음엔 뭐 먹지?